네, 맞습니다. 저희 지금 모든 지점이 맛집 랭킹 일 위를 지금 유지 중이고요. 저희만이 할 수 있는 또 영업 노하우들을 직접 전수해드려서 그 부분이 가능했던 것 같고, 어, 타 브랜드 대비 매출이 한 두 배 이상 지금 나오고 있고요. 저희 업계에서 최대의 마진율을 지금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제 외계인이라는 강렬한 상호명으로 인해서 예비 창업주님들이나 이제 고객님들께 굉장히 많은 호기심을 유발하고 많은 주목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저희 외계인 피자의 경쟁력은 타 브랜드들과는 달리 저희는 냉동도우를 사서 쓰지 않고요. 각 지점마다 반죽기로 자가제빵을 해서 이제 수제도우를 직접 만들어내서 피자를 만들기 때문에 어, 차별화된 저희만의 고유한 맛을 내면서 기본기가 탄탄한 맛을 저희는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엠지 세대들 뿐만 아니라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께서도 기본기가 있게 맛있게 나오니까 재방문율도 굉장히 높고요. 모든 세대가 다 만족을 하고 계세요. 굉장히 질 높은 관리를 가맹주들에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각 팀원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그 각 팀원마다 맡고 있는 전문 분야들로 이제 가맹 관리를 직접 해드리고 있어요. 어, 가맹주님께서 매장을 오픈하시면 저희가 이제 직접 같이 매장으로 가서 처음에 협동 근무를 통해서 원활히 이제 장사를 하실 수 있게끔 같이 세팅을 해드리고, 각 팀원들이 어, 매주 모니터링을 통해서 문제점들이 발생하면 바로바로 빠른 피드백을 제시해드리고 같이 해결 방안을 찾아서 어, 문제들을 해결해드리고 있어요. 신메뉴 개발팀이 따로 있어서 주기적으로 신메뉴 개발을 꾸준하게 하고 있고, 처음에 이제 창업을 하시면 세무나 노무 부분에서도 굉장히 모르시는 부분들이 많을 텐데 저희랑 연계된 전문가들이 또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 전문가들을 직접 연계해드려서 어, 상담이나 지원까지도 같이 해드리고 있어요. 그 부분을 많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외계인 피자는 어, 타 브랜드 대비 조리 시간과 조리 방법을 최대한 간소화해내서 브랜딩을 했기 때문에 처음에 접하시는 예비 창업주님들께서도 어, 어려움 없이 쉽게 기술을 터득하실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퀄리티가 낮은 게 아니라 최대의 퀄리티를 낼 수 있도록 저희가 잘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처음 운영하시는 점주님들이 계시는데 그분들도 어려움 없이 장사를 지금 잘 하고 계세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초점을 많이 맞춘 게 적은 최소한의 비용으로 창업을 하실 수 있게끔 많이 만들어 놨고요. 이제 다른 타 브랜드 같은 경우는 비용이 일억 가까이도 드는 경우가 많은데 비용 절감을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삼천만 원 초반대로도 오픈을 하신 점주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도 점주님들이 굉장히 많은 힘을 얻고 계세요.
뛰어난 맛과 이제 저희만의 영업 노하우를 직접 전수를 해드리고 있어서 어, 타 브랜드 대비 매출이 한 두 배 이상 가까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어, 저희는 본사가 마진을 남긴다기보다는 값싼 물류와 재료값을 제공해서 이제 점주님들께서도 그 부분에서 굉장히 만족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다 보니까 저희 업계에서 최대의 마진율을 지금 자랑하고 있습니다. 지금 폐점률 영 퍼센트를 유지 중이고요. 운영하고 계신 점주님들, 주변 지인들께도 소개를 시켜주셔가지고 오픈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 브랜드 슬로건 자체가 이제 도움이 필요한 지구인들에게 기부나 봉사활동을 통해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게 저희 브랜드 슬로건입니다. 최근에 선부삼동 행정복지센터에 이제 취약계층에게 컵라면 백 박스를 기부를 했고요. 어, 주기적으로 노인정이나 뭐 소방관 이런 기관들에 방문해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많이 드리고 물품이나 피자로도 이제 많은 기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저희 외계인 피자의 목표는 음, 열정이 넘치시는 예비 창업주님들을 많이 도움을 드리고 싶은데요. 최소한의 창업 비용으로 최대 수익을 얻으실 수 있게끔 많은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요즘 세상이 하도 힘들기 때문에 네, 지친 하루 끝에 이제 외계인 피자를 드시면서 작은 행복이라도 고객님들이 이제 느끼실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의 네, 작은 소망이고요. 좀 더 나아가서 이제 사회적인 부분에서도 저희가 긍정적인 네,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